안녕하세요. 지음 김지혜입니다. 아이 기르기가 유난히 힘드신 부모님들이 계세요. 그리고 상담센터에도 많이 오세요. 왜 이렇게 아이 기르기가 힘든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부모님과 아이의 기질의 격차가 어마어마하면 아이 기르기가 유난히 힘듭니다. 기질에 관련된 영상은 이미 앞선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그런 기질과 기질에 맞는 육아 방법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기질 차이가 많이 날 때 어떻게 양육해야 맞을까요? 100% 다 맞춰줘야 하는 건가? 아, 그럼 나는 어디 너무 힘든데 <laughs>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요. 일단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기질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으셔야 돼요. 특별히 우리 아이가 어떤 기질인지 어떤 성향인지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간혹 정말 아이 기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혹시 저한테 문제가 있나요? 아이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요? 정말 제가 낳았으니까 기르는 거지 만약에 친구 중에 이런 성향이었으면 같이 안 놀았을 것 같아요. 정말 안 맞아요. 라고 고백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셨어요. 아이가 까다로운 기질이었고 부모님들께서는 순한 기질이셨거든요. 제가 까다로운 기질의 아이에 대한 설명을 아주 디테일하게 이해를 시켜드렸어요. 그러고 나니까 부모님들께서 아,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었나 봐요. 그러면 아, 이런 아이들이 꽤 많은가 봐요. 라고 반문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안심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 우리 아이만 이런 게 아니구나. 네, 샤워하고 씻을 때 얼굴에 물 묻으면 안 되고 머리카락에 물 묻으면 안 되고 조금만 묻어도 갈아입어야 되고 여기 손 닦다가 옷소매 젖으면은 막 화가 나고 요런 특징을 갖고 있는 아이였는데 감각의 방어가 좀 많은 아이였던 거죠. 까다로운 기질의 아이 중에서도 성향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 맞는 우리 아이의 성향, 기질을 정확하고 자세하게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그리하여 우리 아이가 어떤 기질인지 알게 됐어요. 그러면 책으로 공부를 합니다. 뭐 검사도 하고 체크리스트도 하고 영상도 보면서 아, 이렇게 기르는 거구나 하고 육아법을 잘 알아놓으셔야 돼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우리 아이가 까다로운 기질이라고 까다로운 기질 부분만 열심히 읽으시고 까다로운 기질만 영상 찾아서 보시면 안 되고요. 다 알고 계셔야 돼요. 느린 기질의 아이, 순한 기질의 아이는 이렇게 양육하는구나. 왜 그래야 되냐면 우리 아이가 항상 까다롭지는 않아요. 순할 때도 있어요. 느릴 때도 있어요. 우리 아이가 기본적으로다가 순한 기질의 아이예요. 메인 기질이. 하지만 어떤 때는 까다로울 때도 있고요. 느린 기질의 아이일 때도 있어요. 왜냐, 사람이 어떻게 한 가지 색깔로다가 정확히 설명이 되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부모님들께서는 아, 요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가 원래는 까다롭지만 순한 기질 아이의 모습을 보여. 그때는 순한 기질 아이 기르는 방법으로 기르셔야 돼요. 그때까지 까다로운 아이를 기르는 방법으로 기르시면 항상 부모님께서 긴장하셔야 되고요. 아, 막 지치셔요. 이거 다 맞춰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네, 준비를 막 하고 계시고 이러면 지치거든요. 그래서 순한 기질의 아이 모습이 보이는 상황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뭘 만들 때라든지, 뭐 이렇게 미술 활동을 할 때라든지, 또는 음악을 할 때라든지, 우리에게 안정적인 자극을 주는 활동을 할 때 순한 기질의 모습을 보이거든요. 또는 우리 아이가 되게 순한 기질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까다로운 기질 같아. 이런 상황에서는 느린 기질 아이의 모습을 보이지. 아이들이 그렇거든요. 그럴 때는 그런 방법으로 양육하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순하지만 느린 기질 아이의 모습을 보이면, 아, 느린 기질은 조금 전환이 어렵고 워밍업, 이 적응하는 시간이 좀 걸린다고 했지. 네, 그렇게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 기질 육아법을 잘 알고 계시고 적재적소에 맞게 힘을 주셨다 빼셨다 하시면서 아동기 초기에 우리 아이와 양육하는 방법에 격차를 줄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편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는 세 번째 방법은 부모님의 기질이에요. 부모님, 나는 어떤 기질이지? 아이 낳고 나서 제가 성향이 많이 바뀌었어요. 기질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하지만 부모도 타고난 기질이 있거든요. 그 기질대로 살 수 있는 삶의 영역을 꼭 만들어 놓으라고 합니다. 하루에 요만큼이든 일주일에 요만큼이든 한 달에 요만큼이든 나의 기질에 맞는, 나의 본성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되는 영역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제 지인분께서는 굉장히 느린 기질이세요. 근데 아이가 까다로운 기질이에요. 그래서 항상 약간 헉헉대시고 조금 따라가기 힘들어 하시는 버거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일주일에 한 번 아이와 아빠를 외출시키고 혼자 집에서 무자극으로 한 3시간에서 4시간 이렇게 혼자 계신대요. 그러면 충전도 되고 힐링도 되고 그 힘으로 다시 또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거죠. 나 자신의 기질에 맞는 삶의 영역이 있는 부모와 없는 부모는 아이를 대하는 마음의 여유 그릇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이 낳아서 아이 기르느라고 많이 지쳐있고 변해있고 그렇지만 내 삶의 영역에 나의 기질에 맞는 부분을 확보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길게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기질이 좀 다른 아이의 육아지만 맞춰가면서 아동기 초기에 잘 해놓으시면 그 이후 고학년이 되고 사춘기가 오면은 그래도 안정적으로다가 그 격차 때문에 막 더 싸우고 이러지 않고 살 수 있거든요. 잘 준비하시고 기질에 맞는 육아가 편안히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